선비들이 풍류를 즐기던 궁산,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풍광이 아름다운 산길을 오릅니다.
소나무 아래에서 누워서 바람이 싹 부을 때 소나무가 서로 엉키고 부딪히는 소리, 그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라고 이야기.
진경산수화로 이름을 떨친 겸재 정선 화가의 발자취와 그가 남긴 작품을 감상하며 발걸음을 이어갑니다.
겸재 선생님께서 산수화를 많이 그리셨는데 그 길을 따라가는 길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겸재 정선은 65세부터 70세까지 5년간 이 지역에서 현령으로 일하면서 주변 산하가 담긴 진경산수화를 그렸는데요. 그가 바라본 한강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300년 전의 한강의 모습입니다. 겸재가 한강의 아름다움을 화폭에 담았는데요. 지금의 한강의 모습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진경산수의 변천사와 원화를 감상할 수 있는 겸재 기념실에서 그의 일대기와 함께 경교명승첩, 양천 팔경첩 등 한강을 주제로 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천원권 지폐 뒷면에 그려진 겸재 정선의 개상정거도가 보는 이들의 시선을 끕니다. 한강의 옛 이야기를 듣는 한강 역사 탐방은 한강공원 전역 13개 코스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양천학교에서 궁산 소악루를 거쳐 선생의 기념관에 이르는 겸재정선길은 탐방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겸재정선길은 조선 후기 화가 겸재정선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길입니다. 강서 한강공원에서 겸재정선미술관까지 가는 길로서 한강 역사 탐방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오케스트라 선율에 유람선 불빛이 어우러진 한강의 밤을 걷는 발걸음에 여유와 낭만이 느껴집니다. 고층 건물 너머로 지는 석양, 야경 속에 숨겨진 빛과 색채, 화려한 불빛 축제가 함께하는 한강 야경 투어는 특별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엄마 아빠랑 한강 야경 투어에 같이 왔는데 경치가 너무 아름답고 예뻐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시원한 물보라가 강물 위로 흩어져 내립니다. 기네스북에 등재된 세계 최장 벼랑 분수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줄기는 가을밤을 화려하게 수놓습니다. 서래섬을 돌며 시작하는 야경 투어는 세빛섬, 달빛 무지개 분수 등을 지나 한강 달빛 야시장까지 1시간 30분 여정을 마치게 됩니다. 한강 야경 투어는 2개 코스로 운영되는데요. 10월 7일까지 반포 달빛길에 이어 이천 예술길 여행이 11월 12일까지 진행됩니다.
한강 야경 투어는 성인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인솔자가 있으면 어린이도 참여 가능합니다. 한강 역사 탐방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두 프로그램 모두 다 무료로 운영되니까요. 가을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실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12년부터 진행되는 한강 이야기 여행은 매년 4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몰리면서 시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걷기 좋은 이 계절, 역사와 문화, 음악이 흐르는 곳, 한강 여행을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국민리포트 마숙종입니다.